호중 씨 이쪽에 서주시면 됩니다. 네. 호중 씨 마스크 한번 벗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 계속 벗어주셔도 돼요. 아, 기, 벗어주세요. 그, 저, 예, 예. 어머니 이제 나와주셔야 돼요. 네. 저희. 아,
네. 근데 이걸 써달라 해가지고.
아, 구청에서 써달라고 했대요. 구청에서 써달라 했대요.
뒤에, 뒤에 좀 나와주세요, 뒤에.
저 이제 질문하겠습니다. 네. 저희 먼저 소집 해제 소감부터 부탁드릴게요.
네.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, 뭐, 어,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습니다. 없고, 어, 그간 복무를 하면서 참 느낀 점도 많고, 어, 잘 다녀왔다라고 생각됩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앞으로 활동 계획 및 각오도 한마디.
네, 지금, 어, 가까운 일정으로 봤을 때 뭐 콘서트도 있고 그렇지만, 어, 최대한 뭐 열심히 잘 준비해서, 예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팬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일 년 구 개월 동안 사실 길면 길고 짧으면 뭐 짧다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제는 제가 잘 쉬면서 사실, 어, 복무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드리고 싶은 선물들을 많이 준비했는데요. 어, 그런 모습 활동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. 네.
됐습니다. 아니, 괜찮습니다. 네, 저 팬들한테 가시죠. 아, 몰라요. 소집해제 소감이 기다려주셔서 팬들한테 감사드리고 아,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느낀 점도 많았고 잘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이 시간이 정말 잘 지낸 것 같아요.
준비한 게 많았는데 준비한 게 많았는데 활동하면서 모르겠다.
이거는 마지막 활동계획.
대박이다. 대박 웃긴다.
활동계획도 최대한 열심히 잘 준비해서.